네, 오늘 뽑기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찍었었고, 그 다음에 또 나와가지고 용석을 또 모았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뽑고자 핸드폰으로 영상 간단하게 찍어보겠습니다. 한번 돌리고 나서 티켓까지 모아서 두 번 돌려볼게요. 아, 카페 왔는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옥상으로 올라왔어요. 목소리라도 들어가라고. 근데 여기도 차도 다녀가지고 시끄럽긴 한데, 자, 어쨌든 뭐야, 통신오류가 왜 나. 잠시만요. 자, 와이파이 꺼버리고 해봅니다. 아, 안 나오겠네요. 여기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죠. 티켓에서 바래봐야겠네요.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아, 역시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자, 티켓을 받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옥상에 나왔는데 해가 없었거든요, 방금 전까지. 근데 해가 뜨네요. 나에게도 이제 빛이 온다는 증거겠죠? 자, 갑니다. <clears throat> 8주년. 아, 젠장. 아, 희망이 날아갔습니다. 진짜 화나네요. 아, 또 이거 정리하는데 시간 오래 걸리겠다. 여러분들 잘 보고 계신가요? 곧 영상 만들어가지고 초보자분들이 즐길 수 있도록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지로베는 처음 보는 건데 신캐는 하나 얻었네요. 언제 나왔던 거죠 이게? 언제 나온 거야? 육성, 각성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아이고, 아이, 넘어갔다. 넘어갔네. 잠깐만요. 궁금해가지고. 자, 이게 여러분들 볼 때 여기서 뭘 보면 되냐, 각성 목록 눌러보시고 원하는 캐릭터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이렇게 마지막 누르면, 아, 야무치 나왔을 때 나왔구나. 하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뽑기 결과 나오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짧은 영상 여기까지. 안녕, 익바. 1등을 해가지고 100개를 줬어요. 100개가 있기 때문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T 뽑기예요. 제가 못 뽑은 거.
몇 번을 도전하는지 모르겠어요. 오, 3짜리? 3짜리! 내놔! 됐다! 합체! 3짜리 합체! 블루! 자, 이거 8주년 나오나요? 야! 자, 필이 아, 베지트가 나오면 어떡해, 여기서. 아, 블루 베지트가 베지트를 불러오면 어떡해. 자, 일단 너무 오바를 떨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길 바랍니다, 진짜. 아, 이러면 안 되잖아. 아! 아이, 깜짝이야. 아, 듀오긴 듀오인데 메탈 쿠우라 손오공 베지터 듀오예요. 아쉽게 8주년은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오네. 8주년 안 나왔어. 일단 결과만 보면은 나쁜 건 아니거든요. 결과만 보면 나쁜 건 아닌데 8주년이 아니잖아요. 자, 다시 한번 또 도전합니다. 느낌 좋은데? 아, 뭐야, 안 좋아졌어요. <laughs> 아, 이 치카 바치카. 저기에 왜 천진반이나 5천이 나와가지고, 방금 전까지 좋았는데 이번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순간에 딱 나와주면 좋은데. 마지막 한 장? 아, 완전 망한 뽑기. 자, 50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 개 맞나? 이거 한 개 맞네요. 자, 이거 합니다. 아, 제발 나와라. 그리고 영상 딱 올리고 끝내자. 제발, 제발. 아, 짬뽕인데요. 합체 하나, 베지터 트랭크스 꼬마가 있으니까. 어? 고레드 와리다! 좋아! 자, 두 번 깨지나요? 자, 한 번. 역시 두 번! 나오겠다. 나와라. 이제 8주년 나올 때가 됐다, 진짜. GT 듀오. 꼬마 손오공 and 초산포 베지타. 자, 5장째고요. 젠장! 또 속을 뻔했어. 아, 7주년이 나왔어요. 젠장! 안 돼. 아, 마지막 SSR 뭐야. 심장공이네요. 아, 이렇게 뽑기를 했으나 아쉽게 실패. 잠깐만, 티켓이 있나? 확인해보고 마무리합니다. 티켓 6장 줬으니까 몇 개가 되려나요?
안 되네. 아, 부족하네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올게요. 짧은 영상 여기서 끝! 네, 레전드 완전 망했고요. 폭렬 여기서라도 보상을 좀 받고 싶습니다. 네, 지금 100개가 딱 돼서 3연뽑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갑니다. 아마 영상이 예전 거랑 같이 제가 이어가지고 올릴 것 같은데 하나의 영상이지만 계속 다른 날 뽑고 있어요. 오케이, 좋아. 천진반 차오즈 내놔! 브루루 합체하나요? 아, 이게 이 합체 장면이 레전드에 나와야 되는데. 자, 긴 에네르기파는 아니고 일단 그냥 두꺼운 에네르기파 나왔고요. 뭐야? 아니겠지? 얘는 전혀 처음 보는 애고요. 처음 보는 건 아니고 어떤 그 스카우터가 아니란 말입니다. 자, 5개까지는 스카우터가 없고요. 자, 7개도 없어요. 9개째, 10개째 나올 것 같은데 맨 마지막에 8주년? 아, 진짜 미쳤네 진짜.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진짜 열받네요. 이거 연속으로 영상 보시면 이거 계속 7주년 얘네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짱나! 자, 트랭크스 혼자 나면 어떻게 마이 어디다 두고 왔어? 아, 진짜 무쓸모 트랭크스 자식. 두 개 안 깨지면 무용론이죠. 무용 소용이 없어. 에이, 뭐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맨 마지막은 무슨 SSR 나오고, 와, 무슨 보자크 따위가 나오냐 진짜. <laughs> 자, 무료 뽑기까지 가요. 티켓 할 수 있나? 티켓? 티켓 가능한지 한번 좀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베지터 혼자 나왔어. 합체다. 합체하자. 그렇지. 좋아. 아, 또다시 그냥 초베지트예요. 그래서 스카우터 확정이에요. LR 확정 이런 건 아니에요. 자, 그래도 기대해보자. 자, 5개째도 없어요. 아, 이거네. 미친. 아, 나 진짜. 나 욕 나올, 나 욕이 너무 나와. 이 베지트가 왜 여기서 나오냐고.
와. <laughs> 아이고야, 진짜 미치겠네. 이게 삼성사성은 왜 이렇게 나오나요, 이거 진짜. 아, 무료 뽑기까지 한 건가 이게? 아, 다 했구나. 와, 뭐야. 나 베지트 무지개 아니야? 1판이랑 헷갈렸나봐요. 지금 뭐 파는 거 안 난, 아, 아니다. 이거 공짜라서 파는 게 안 나왔구나. 아, 진짜 또 속았네. 아, 이런 멍충이. 그럴 리가 없지. 5주년이 무지개가 아닐 리가 없거든요. 자, 일단은 티켓 6장 나왔으니까 10개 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되네, 되네. 야, 티켓에서 먹자. 그래, 가자. <laughs> 자, 4연법짜리예요. 자, 전황 한번 나오자. 아, 왜 조합이 이상한 조합이니? 안 나오네요. 망했네요. 아, 요즘 왜 이렇게 반다이 남코 게임이 나에게 시련을 주니? 너네 게임 하기 싫어진다. 어? 뭐 나오질 않으니까 그냥 징조 노스 막 눌렀어요. 망했습니다, 여러분들. 에이, 진짜 뽑기 게임 승질나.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빠 안녕.
왜?
비루스 나왔는데 다른 애들 2명 나왔어. 어? 근데 고래대 5알이다.
나오려나, 드디어?
녹화도 켰어.
목소리는?
목소리도 들어봐.
진짜?
응.
나 안 해봐.
뭐 어때? 고래대 5알이단데 진짜. 어? 됐다. 야, 현질하니까 나온다. <laughs> 아이, 미치겠다 진짜. 아, 드디어 나왔다. 오, 이럴 수가. 이거 봐봐. 이거 없었는데 이것도 나왔어. 와, 진짜 대박 나왔다. 현질 하니까 나오네 이 자식들이. 이거 진짜. 얘도 최신 캐릭터. 아, 됐다. 됐어. 그럼 이제 저것도 뽑기 할 수 있어. 할 수 있나? 티켓? 한번 보자. 안 되네. 감사합니다. 끝.